선혈액순환 소통 속에 우리 하나 되어간다. 이렇게 과거 인연들 이 속에 난 필요한 지식, 진리, 지혜, 정보, 공부 자연스럽게 인연들과 너도 나도 얻어같이 하는 것이다. 세상 인간 각자 위치, 상중하삼 속에 받아온 환경 속에 가정, 사회, 나라 있다. 태어남 성공 속에 넌 물질 욕심만 내면 다시 원래 받아오는 시간으로 내려가고 올라간다.
Typecast.
나의 목숨 구하기 위하여 상대 이롭게 해놓기 하면서 살아간다. 어떻게 상대를 지키는 것이 바로 날 위하는 것이다. 이것이 선혈액순환이다.
Typecast.
선혈액순환 먼저 주고 후에 받는다. 도둑, 사기, 살인 실패에서 멀어지는 법칙이다.
Typecast.
상대 사람들은 날 지켜주는 5만 가지 자료재료들 있다이다.
Typecast.
무엇이? 난 상대를 위하여 자료재료들 만들어지고 난 상대를 위하여 자료재료들 끄집어 사용하고 만들어진다.
Typecast.
세상 사람들은 널 만남을 위하여 먼저 주기 위하여 연락한 적 한 명도 일도 없었다. 우린 알고 살아간다. 과거, 현재, 미래 모두 나의 오장육보 부이다.
Typecast.
상대를 바르게 의무 맞는 알고 이롭게 했다. 악연도 천복길인 내가 하기 나름이다. 살인자도 내가 먼저 선혈액순환하면 소통이 되어 모두 바르게 살고 세상이 인간을 위하여 만들어졌다.
Typecast.
천지창조. 이렇게 인간하기 나름이다.